자, 우선 이제 슬슬 wireframe on shading, 이 친구죠. 눌러서 네, 이렇게 이 와이어, 그러니까 엣지를 좀 명확하게 보이게 하고요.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정면에서 보면 지금 이 몸통과 이 목, 그 다음에 어깨 부분, 이 연결되는 geometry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. 기본적인 엣지 흐름을 다 잡아내려면. 그래서 거기부터 좀 추가를 해보죠. 자, 먹고 살기 위해서 어, 광고 좀 하겠습니다. 자, 이쁘게 봐주십시오. 많이들 봐주셔야 또 제가 무료 강의를 또 열심히 올릴 수가 있습니다. 자, 광고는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.
제 Substance Painter와 마야 연계 강좌는 제 ANIVFX 점 케이알 사이트나 대형 서점, 교보나 알라딘, 예스이십사에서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. Substance Painter는 정교하고 아주 복잡한 텍스처 작업에 정말 규격화돼서 아주 빠르고 쉽게 텍스처를 쓰리디 물체에 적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또 이렇게 만들어진, 한번 만들어진 텍스처를 다른 polygon 덩어리에도 아주 쉽게 그리고 또 깔끔하게 적용을 할 수가 있죠. 이런 Substance Painter는 사실 게임 제작에 많이 사용돼 왔습니다. 하지만 최근에 Substance Painter가 영역을 좀 확장해서요, 영화나 애니메이션 제작 과정에서도 많이 사용이 되고 있죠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고화질의 VFX 영상 제작에서는 Substance Painter만을 가지고는 네, 결과를 얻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그 이상의 이미지 자체에 대한, CG 이미지 자체에 대한 다양한 테크닉이라든지 혹은 프로그램, 예를 이 경우에는 마야인데요. 마야 자체의 이미지, 어떻게 우리가 CG 이미지를 만들어내는지에 대한 이해도도 또 역시 필요합니다. 이 강의에서는 Substance Painter와 마야의 Arnold render를 연결해서 아주 높은 질의 CG 제작 과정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또한 에이오브이로 마야에서 렌더링을 해서 Nuke에서 어떻게 multipass 합성을 할 수 있는지, 그리고 어떻게 최종 결과물을 얻을 수 있는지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
자, 여기 지금 이 부분인데요. 여기에 우리가 Shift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Append to Polygon을 해도 좋고요. 물론 Bridge tool을 이용을 하셔도 좋습니다. 어, 자, 우리는 그냥 Append to Polygon을 이용을 하죠. 자, 요 메뉴는 이 Mesh tool에 Append to Polygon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해서 Append to Polygon 눌러서 요 친구랑 요 친구랑 연결을 하고요. 그 다음에 계속해서 Y 눌러서 요 친구랑 이렇게 연결을 해주겠습니다. 우리가 이렇게 Append to Polygon을 이용할 수 있는데 사실 Bridge tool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면 두 개의 엣지를 이렇게 선택을 해놓고 그 다음에 Edit Mesh에 Bridge 이렇게 연결을 해주셔도 좋죠. 아, 그런데 이 부분은 Bridge tool이 잘 작동이 안 될 때가 있습니다. 이렇게 이 삼각형을 이루고 있을 때는, 그럴 때는 네, Shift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이럴 때는 Object mode로 가셔야지 Shift 오른쪽 마우스가 먹혀요. Append to Polygon 해서 이렇게 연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우선은 채워 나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쯤에 여기 지금 이 형태를 만들기 위해선 어, multi-cut으로 어, 컨트롤 누르고 가운데 마우스를 클릭하시면 정가운데 엣지가 이렇게 추가가 됩니다. 그런데 자, 이렇게 움직이는 건 이 multi-cut에 어, 자, multicut에 엣지 플로어가 켜져 있기 때문이죠. 이 엣지 플로어는 이 매우 유용하게 쓰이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아닙니다. 그래서 끄고요. 다시 어, 컨트롤 눌러서 가운데 마우스 클릭해서 정확하게 가운데에 엣지가 만들어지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정확하게 가운데 있을 필요는 없습니다. 자, vertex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좀 요렇게, 자, 다시 예, 전체를 이렇게 좀 올려서 형태의 윤곽을 잡고요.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형태를 만들어 어, 봤습니다. 자, 어, 이쪽 부분은 지금 크게 어, 그 이동시킬 필요는 단지 지금은 없을 것 같고요. 그래도 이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어, 쭉 자연스럽게 흘러갈 수 있게 어, 진행을 좀 해보죠. 자, 이쪽 지금 보면 이쪽, 자, side view에서도 한번 좀 먼저 확인을 좀 해주죠. 자, 아, side view에서도 크게 문제 없이 아, 잘 다 다시 한번 잘 선택해서요. 어, 크게 문제 없이 위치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. 이건 조금 더 뒤로 가도 괜찮을 것 같고요. 기본적인 윤곽은 그대로 맞춰주겠습니다. 지금 여기 부분이 이 좀 특이한 엣지 플로어를 갖고 있는데 이 부분은 그대로 놔두겠습니다. 아, 나중에 이 부분을 적당히 또 활용할 수 있는 기회가 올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이 부분은 지금 팔과 연결되는 부분인데 엣지의 양이 좀 충분해야 됩니다. 많아야지 우리가 이 캐릭터를 움직일 때 이, 이, 이쪽 관절 부분의 근육이 자연스럽게 아, 변형이 되겠죠. 그래서 이 상태 그대로 좀 놔두고요. 우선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side view도 잘 됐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몸통에 대한 기본적인 엣지를 좀 추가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. 자, multicut 눌러서 우선 가운데 하나 이렇게, 아이고, 자, 가운데 하나 추가를 하고요. 이렇게 엣지를 추가하고 나면 네, 조금씩 조금씩 이 형태를 잡아가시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. 여전히 스케일로, 그러니까 이 친구를 이용해서 이렇게 움직이지 말고 스케일로 한꺼번에 전체적으로 어, 비례를 유지해 가면서 엣지와 엣지 사이에 네, 형태를 잡아 나가시는 게 조금 더 효과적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잡혔는데 이게 사실 지금 어, 이 팔에 의해서 뒤가 잘 보이진 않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두껍지는 않고요. 조금 얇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 정도로 잡아주겠습니다. 자, 잘 됐고요. 그 다음에 front 어, view에서도 윤곽은 잘 잡혀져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충분하게 됐고요. 그 다음에 multicut을 이용해서 위쪽에 엣지를 또 하나 추가를 좀 해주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도요. 어, vertex 이용해서 스케일 툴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비례를 유지해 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형태를 만들어 나가죠. 이쪽은 조금 이렇게 움직여도 괜찮을 것 같고요.
좋습니다. 자, 전체적으로 이 친구는 살짝 내려와서 이, 이, 이 그러니까 어깨가, 어깨가 돌출될 수 있는 어, 부분을 잡아내기 위해서 약간 좀 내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했으면 예, 이쪽 view에서도 확인을 해 주셔야죠. 이렇게 해서 아, 앞쪽으로 이렇게 좀 이동을 해주죠. 자, 그 다음에 이쪽도 multicut을 이용해서 엣지를 하나 더 추가를 해주겠습니다. 자, 여기도 추가한 김에 이쪽에서 자, 스케일을 좀 확인을 해보고요. 여기는 좀 얇아지겠죠. 여기 부분 지금 잘 보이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이 팔에 가려서 이 신체 부분이 잘 보이진 않는데 요거는 전적으로 추측에 의해서 좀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너무 또 얇으면 안 될 것 같고요. 자, 좋습니다. 이제는 이쪽 front view에서도 네, 위치를 잘 잡아야죠. 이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작업에서는 참고 자료가 매우 중요하게 사용이 됩니다. 이 참고 자료에 의존해서 모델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좋은 자료를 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 기본 윤곽을 좀 만들어 봤는데요. 자, 이 엣지의 흐름에 맞춰서 모든 것들은 정리가 돼야 됩니다. 자, 요 지금 여기 보면 여기 부분은 이 워낙 많은 양의 엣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요 정도면 크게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. 여기는 이제, 어, 이렇게 엣지 흐름을 잡아서 진행을 해야 될 텐데요. 이쪽도 마찬가지긴 합니다. 근데 여기 부분은 얘기가 좀 다른 게, 그러니까 가슴 부분은 이쪽에는 사실 면이 그렇게 울퉁불퉁하지 않습니다. 근육이 많지 않다는 얘기죠. 그래서 윤곽이 전체적으로 부드럽게 흘러가야 됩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은 이렇게 해서 가슴 윤곽을 좀 잡아놓고 시작을 하죠. 이렇게 이쪽도 이렇게 되면 조금 이렇게 내려가야 되는데, 자, 이렇게 하다 보면 네, 이렇게 함몰이 되겠죠. 뒤에는 지금 그대로 놔두겠습니다. 자, 요거는 함몰이 된 상태에서는 안 되고요. 다시 좀 이렇게 올려서 여기도 좀 내려서 이렇게 어, 전체적으로, 근데 요건 지금 여기는 이미지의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. 지금 보면 여기랑 여기랑 네, 가슴 윤곽의 차이가 많이 나긴 합니다. 아, 지금 이, 이 사이드 기준 요, 예, 요 중간으로 좀 잡아주겠습니다. 여기, 여기는 지금 이 친구를 풀어서 네, 전체적인 윤곽을 잡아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. 어, 이 여기 말고요. 이쪽 사이드를 좀 어, 조절을 해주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어, 지금 실린더가 이렇게 잡혀 있고요. 어, 실린더의 위치에 가슴 윤곽은 지금 여기쯤입니다. 여기쯤인데요. 여기쯤. 그렇게 되면 이 사이드에 어, 윤곽도 좀 맞춰줘야 되겠죠. 여기도 wireframe on shading 키고요. 여기도 wireframe shading 다 켜서 자, 보죠. 네, 어, 전체적으로 여기 윤곽이 조금만 이렇게 좀 올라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. 자, 이 친구가 네, 저기는요, 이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시켜서 좀 넓은 관점으로 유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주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조금 더 올려서 예, 윤곽을 좀 더 매치를 좀 잘 시켜 보겠습니다. 다시 이 레퍼런스 놓고요. 자, 이렇게 사실 안 해도 되고 직관적으로 네, 여기가 요쯤이었으니까 이렇게 하겠다. 어, 작업을 진행하셔도 관계는 없습니다. 아, 다만 조금 더 강의 특성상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진행을 하는 거죠. 자, 이쪽 이 친구도요, side view에서 네, 어, 이 정도면 그대로 진행을 해도 괜찮을 것 같고요. 좋습니다. 약간의 차이는 나는데 그건 뭐 크게 문제 될 것 같지는 않고요. 자, 이 지금 요 이쪽 어깨에도요, 지금 어깨가 만들어지는 위치가 요쯤입니다. 요쯤. 그래서 요 어깨 선이 이렇게 만들어질 수 있도록 엣지의 위치를 살짝, 엣지의 위치를 조금만 조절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이 친구도 마찬가지예요. 약간 이렇게 좀 조절을 했, 해봤습니다. 자, 여기 부분은 네, 이렇게 되면 안 되고요. 여기 부분은 이렇게 지그재그로 가면, 지그재그로 가면 안 되고 될 수 있으면 좀 평탄해야겠죠. 자, 좋습니다. 뒤에 부분은 지금 어떤가요? 이럴 때는 자, 아, back view, 어, Shift 오른쪽 마우스, 어, 아, 스페이스바죠. 스페이스바 마야 오른쪽 마우스, 어, back view, 네, front view, 네, back view로 네, 좀 확인을 해보죠. 자, 오 번, 육 번 여기도 면이 에, 그 뒤쪽으로 돼 있네요. 그래서 다시 어, 레퍼런스를 풀고요. 이 친구를 자, 메쉬 디스플레이에서 어, 리버스 해서 자, 확인해 볼까요? 좋습니다. 자, 이 엣지 다시 예, 템플릿으로 놓, 아, 레퍼런스로 놓고요. 자, 여기 부분은 이렇게 넓어지면 안 되겠죠. 이 부분은요, 이렇게 해서 모여서 진행이 됩니다. 여기는 뭐 그대로 놔둬도 우선은 괜찮을 것 같아요. 나중에 이쪽에 엣지가 추가되면 그 형태를 잡아주면 될 것 같고요. 여기도 살짝 이렇게 내려가는 형태로 엣지가 잡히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너무 많이 내려서 이렇게 만들어 주진 않겠습니다. 여기는 자연스럽게 이렇게 흘러갈 수 있게. 항상 여러분들이 모델링을 진행할 때 극단적인 형태의 엣지 플로우는 안, 하, 안 해주시는 게 조금 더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이동을 했, 했는데 예, 옆으로 봤을 때 위치는 네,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. 자, 이쪽 부분도 마찬가지예요. 여기 부분도 이렇게 올라가고요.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좀 어, 기본적으로 윤곽이 잡혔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 부분도 마찬가지예요. 여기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내려서 이 지금 근육이 이런 식으로 흘러가고 엉덩이의 윤곽이 이렇게 내려가기 때문에 이렇게 맞춰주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.
이렇게 당연히 symmetry가 한쪽이 움직이면 instance이기 때문에 다른 쪽도 잘 움직이겠죠. 네, 이렇게 해서 조금 더 세심하게 엣지의 어, 위치를 잡아서 어, 그 edge flow에 맞게 엣지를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. 자, 앞, 앞면은 어떤가요? 자, front view에서 자, 여기 이 부분은 네, 그대로 사용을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복부 부분인데요. 어, 자, 요렇게 좀 해주죠. 좀 너무 이쪽으로 내려가는 것보단 자연스럽게 이렇게 있는 게 훨씬 더 edge flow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이 부분은 특별하게 이렇게 극단적으로 갈 일은 없을 것 같고요. 다만 여기서 이제 이렇게 흘러가기 때문에 엣지가 네, 어, 그래서 요 정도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도 복부 위치는 잘 잡혀 있고요. 자, 이 부분은 기본적인 엣지 흐름이 이렇게 좀 흘러가야지 이쁠 것 같습니다. 그렇게 되면 앞, 앞, 앞면에서 또 변형된 형태를 확인할 수가, 아, 확인 안 해도 되겠네요. 자, 이건 뒤쪽인가요? 어, 저기 여기를 지금 제가 vertex를 선택을 했을 때 뒤쪽도 어, 이동을 했나요? 자, back view 한번 다시 보죠. 자, 스페이스바, back view. 어, 아, 여기는 네, 괜찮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선택을 하면 뒤에 거까지 다시 서, 다 같이 선택이 되니까 네, 요건 좀 주의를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 뭐 크게 지금은 문제가 안 될 건 없습니다. Top view를 쓰지 말고 이거는 front view로 고정해서 진행을 해주죠. 이것도 육 번 모드 놓고요. 자, 좋습니다. 네, 여기는 그대로 놔도 될 것 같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 오랜 시간 동안 여러분들 입장에서 조금 더 오랜 시간 동안 엣지의 위치를 조금씩 잘 잡아나가 주셔야 됩니다. 사실 여기 지금 side view도 여기는 좀 더 넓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네, 생각보다는 많이 좀 얇아 보이는데 아, 아니네요. 여기 부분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 이 부분이 좀 넓긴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요거는 차분히 또 다음 비디오에서 이쪽 팔을 뽑아내 가면서 그때 얘기를 좀 해보죠. 자, 다음 비디오에서는 이 전체, 전체적으로 지금 이번 비디오에서는 윤곽을 잡았고요. 다음 비디오에서부터는 어깨 윤곽도 좀 잡아나가죠.